우리가 건강하고 오래 살기 위해선 몸에 좋은 습관이 필요한데요. 건강한 식습관을 비롯해 운동하는 습관과 함께 정말 중요한 습관이 바로 잠을 잘 자는 습관입니다. 인생의 3분의 1을 잠을 자면서 보내는 만큼 건강한 삶의 기본 조건 중 숙면은 정말 중요한데요. 특히 요즘같이 바쁘게 살아가는 시대에는 일이나 학업 등으로 인해 잠을 자는 시간이 부족해지고 그로 인해 잦은 피로와 함께 신체적, 정신적으로 건강에 많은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있듯이 충분한 수면은 우리 몸을 더욱 건강하게 해주는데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뇌와 신체가 쉬면서 손상된 세포나 기능을 회복하고 면역력도 올라갑니다. 이와 반대로 잠이 부족하면 심혈관 질환, 정신질환 등의 위험이 높아지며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 호르몬 분비 이상으로 식욕이 증가해 체중도 불어날 뿐 아니라 염증을 유발하고 암세포 증식에도 영향을 줍니다. 서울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는 특히 수면장애가 있는 사람은 심혈관계 질환에 취약하다고 했는데요. 잠을 잘 때는 혈압이 낮 시간보다 10% 정도 떨어지는 것이 정상인데 잠을 자지 않고 깨어있으면 교감신경계가 긴장 상태가 지속되면서 심혈관계 위험이 증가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뇌에 쌓인 독성 단백질인 아밀로이드를 배출하는데 치매의 가장 흔한 원인인 알츠하이머가 바로 아밀로이드와 관련이 깊다고 합니다. 2012년 미국의 한 대학교 연구팀은 우리 몸이 뇌 찌꺼기를 제거하는 뇌 청소 과정인 글림프 시스템을 발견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뇌 청소가 일어나는 시간이 주로 우리가 잠을 잘 때며 특히 깊은 잠을 잘 때 뇌의 노폐물이 잘 제거된다고 했습니다. 국내 한 대학병원 교수도 다양한 이상 단백질이 뇌에 축적되면서 알츠하이머 치매가 발생하는데 뇌 청소 과정인 글림프 시스템이 이런 이상 단백질을 청소하고 우리 뇌는 깊은 잠을 자는 동안에 단백질과 노폐물을 청소하기 때문에 잠을 잘 자는 것이 치매 예방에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 외에도 잠이 부족하면 과체중과 비만이 많아진다는 연구가 있는데요. 20세에서 65세 한국인 8,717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수면 5시간 미만인 사람은 7시간 자는 사람에 비해 전체 비만 및 복부 비만의 연관성이 25% 정도 높았다고 합니다. 이렇듯 충분한 수면을 하지 못하거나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고혈압, 동맥경화를 비롯해 인지장애, 기억상실, 비만, 당뇨, 암 등 수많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잠을 얼마나 자고 어떻게 자야 할까요? 사람마다 적절 수면 시간은 다 다르다고 합니다. 하지만 평균적으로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잠을 자야 다음날 무리가 되지 않는다고 하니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주무시길 바랍니다.
고려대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는 알코올 섭취와 늦은 시간까지 노출되는 TV나 스마트폰 등의 불빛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수면장애로 이어지게 하는 주범이라고 했습니다. 알코올 분해 과정에서 각성이 일어나 깊은 잠을 못 자며 과음 탓에 코골이, 수면 무호흡증 증상이 심해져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면서 밤늦게 또는 아침 일찍 잠이 깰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등 전자기기의 사용은 뇌의 후두엽과 측두엽을 자극하는 데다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생성을 억제하고 몸을 긴장시켜 쉽게 잠들지 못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전 음주를 피하시고 스마트폰 사용은 잠들기 최소 1시간 전부터 사용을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과식을 하거나 너무 허기진 상태로 잠자리에 들지 않아야 합니다. 잠들기 전 과식을 하거나 음식을 먹으면 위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잠을 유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면서 숙면하기 힘들어집니다. 반대로 허기진 상태 역시 수면을 방해하기 때문에 배가 고파 잠들기 어렵다면 바나나, 견과류, 삶은 계란, 요거트 등으로 조금만 드시기 바랍니다. 되도록 저녁 식사 후 3시간에서 4시간 안에 주무시는 게 건강에 좋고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잠자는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을 평일, 휴일 구분 없이 일정하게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적정 수면보다 적게 자게 되면 잠이 빚처럼 쌓이게 되는데 40분씩 적게 잔 젊은 성인들이 수면빚에서 완전히 회복되는데 3주가 걸렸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평소보다 2시간씩 적게 자게 했더니 주의력 검사에서 반응 속도가 주기적으로 떨어졌으며 2주가 지난 후에는 하룻밤을 꼬박 새운 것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 됐다고 합니다. 적정 수면 시간을 유지하기 위해 일정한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잠들기 전 운동을 하면 몸이 피곤해져 숙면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쉬우실 텐데요. 잠자기 직전에 운동을 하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돼 몸이 흥분 상태이기 때문에 쉽게 잠이 들지 않습니다. 운동으로 숙면을 유도하려면 잠자리에 들기 최소 3, 4시간 전에 운동을 마치시고 어느 정도 몸이 진정된 상태에서 잠자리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하고 오래 살기 위한 습관으로 잠을 잘 자야 하는 이유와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건강하고 올바른 수면 습관으로 숙면하셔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